안녕하세요. 꽃밭에서 난원입니다. 아직은 춥지만 봄이 성큼 오는 듯 합니다. 제가 오늘 또 예쁜 서양란 이것저것 데리고 왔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천천히 보겠습니다. 대부분 꽃대 있는 아이들도 있고 없는 아이들은 꽃핀 샘플과 함께 천천히 보세요. 그리고 서양란 전체 업데이트 할게요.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무늬 군자란입니다. 이렇게 예쁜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짱짱하고 실하게 생겼죠? 꽃은 봄에 잎장 중앙에서 나옵니다. 진 중앙에 꽃을 피워요. 꽃핀 샘플 보세요. 예쁜 무늬 각자 약간씩 다름이 있죠? 이거 하나 하시면 사만 원에 드립니다. 분갈이 하셔서 곁에 두시면 고급져 보이겠습니다. 무늬 군자란 업어가세요. 다음 아이들 또 계속 볼게요. 그 다음에 보실 예쁜 아이는 덴드로비움입니다. 정확한 이름은 크리스탈인 것 같아요. 꽃대가 이렇게 마디마디에 이렇게 봉글봉글 맺혀 있는데요. 딱 두 개 있더라고요. 활짝 핀 상태는 순백과 핑크가 어우러집니다. 이렇게 신화도 나오고 있네요. 봄이 이렇게 금방 왔습니다. 요 덴드로비움 이렇게 하나 하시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도 다 꽃대 이렇게 예쁘게 있죠? 튼실튼실 건강합니다. 이렇게 두 개 판매하겠습니다. 덴드로비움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포켓몬입니다. 조금 전에 덴드로비움과 이렇게 흡사한데요. 크기는 굉장히 특대품입니다. 이렇게 예쁜 순백의 꽃이 들어갑니다. 순백과 꽃 중앙에 이렇게 녹이 들어가는 소심이죠. 꽃대가 굉장히 봉글봉글 화형이 둥글둥글합니다. 포케러브 포켓몬인데요. 지난번에 새로 데려갔던 포케러브를 좀 보겠습니다. 크기 차이가 확실히 다르고 엽성 자체도 다릅니다. 꽃도 화형이 좀 다르죠. 요 포케러브 하나 하시면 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이만 오천 원, 세 개 초특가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포켓몬 보겠습니다. 크기 차이가 이렇게 나죠? 비교가 되죠? 자세히 보시면 대궁 자체도 이렇게 달라요. 요 포켓몬 이만 원씩 드립니다. 엄청 큰데요. 제가 요거 두 개 하시면 특가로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딱 여섯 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향기가 굉장히 취할 만큼 진한 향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포케러브 포켓몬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예쁜 아이 향기 홀릭은 긴기아난 하루 유키입니다.
예쁜 순백에 살짝살짝 핑크핑크 들어가네요. 향기에 취할 만큼 매료되고 있습니다. 하루유키 중에서도 이렇게 대품이에요. 지금 세 개 있는데요. 하나 하시면 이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특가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신품종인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깨끗한 순백입니다. 아기자기 들꽃처럼 생겼습니다. 하루유키 업어가시고, 그 다음에 아이도 긴기아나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예쁜 긴기아나는 실코키입니다. 하루유키와 좀 다른 하얀 바탕에 핑크의 립이 굉장히 예쁘게 살포시 들어가는데요. 착한 가격으로 드려요. 조금 크기 비교를 할게요. 이렇습니다. 착한 가격 실코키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현재 여섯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개 하시면 특가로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 이렇게 꽃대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실해요. 큼직큼직 실합니다. 하루유키도 이렇게 보시고 실코키도 이렇게 또 보세요. 향긋합니다. 실코키, 하루유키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보실 예쁜 아이는 동양란입니다. 대국인데요. 이렇게 설백의 복륜이 예쁘게 들어간 선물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포트 상태인데 분갈이 하셔야 해요. 세 개뿐이긴 한데 요거 하나 하시면 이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특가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단아한 모습입니다. 대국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아이는 죽도 석곡입니다. 대나무 석곡 이러죠. 죽도 석곡 중에서도 굉장히 촉수가 많은 제품입니다. 개나리처럼 진노랑이 꽃을 피우는데요. 대나무 석곡, 죽도 석곡, 개나리 석곡 이렇습니다. 한 포트 하시면 이만 원에 드린데요. 이렇게 대공 사이사이에 진노랑이 꽃을 피울 겁니다. 두 개 하시면 특가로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오늘 아이들 특가품 꼭 잡아가세요. 죽도 석곡입니다. 굉장히 싱싱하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미니 단정화과 단정화 대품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소개했던 미니 단정화고 단정화 대품 둘이 크기 차이를 한번 보세요. 확실히 다르죠? 이거는 미니종이고 이거는 대형종의 대품입니다. 미니 단정화 이렇게 보시면 중투와 홍해의 신화가 굉장히 예쁘죠? 이 대품도 그렇죠? 이렇게 신화에서는 중투와 홍해로 나왔다 녹이 들어갑니다. 이 점 꼭 참고로 하세요. 미니 단정화 하나 하시면 만 칠천 원, 두 개 하시면 특가 삼만 원에 드리고 굉장히 팔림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단정화 대품 하나 하시면 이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특가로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굉장히 예쁜 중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커요. 이렇게 예쁜 단정화 보시고 힐링하세요. 단정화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은 제가 매혹적인 카틀레아를 보여드릴 건데요. 새로운 아이가 있습니다. 주피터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카틀레아 주피터, 아름다운 일요일 목성의 뜻을 가졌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워서 홀릭하겠죠. 몸체에 비해서 꽃이 화기가 굉장히 커요. 엽성은 중앙점이 들어가고 단정한 편입니다. 얼굴이 굉장히 크죠? 굉장히 매력적인 주피터 하나 하시면 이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두 개 하시면 삼만 오천 원에 특가로 드립니다. 오늘의 아이들은 오만 원 이하부터는 택배비 사천 원 있고 이상은 무료이니 이 점 참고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 아름다운 주피터 이렇게 보세요. 매혹적이죠? 그 다음에 보실 예쁜 카틀레아는 리틀 선입니다. 촉수가 이렇게 많아요. 굉장히 짱짱 야무집니다. 보시면 다 꽃대가 있죠? 꽃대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 어찌나 짱짱한지 리틀 선 이렇게 보시면 다 꽃대예요. 처음에는 노랑으로 연하게 폈다가 차차 극황으로 변하는데요. 꽃 중앙에 빨간 립이 들어갑니다. 매력적인 아이예요. 요거 한 포트 하시면 이만 오천 원, 두 개 특가 삼만 오천 원이 듭니다. 이렇게 대공이 통실통실합니다. 리틀 선 요 아이 인기 있어요. 업어가세요. 꽃 활짝 핀 샘플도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보실 매력적인 예쁜 아이는 카틀레아 홍조입니다. 이렇게 수줍은 빨간 홍조를 띠고 있는데요. 새악시 볼 같기도 하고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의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카틀레아보다는 엽성이 좀 다르죠? 이렇게 단정한 게 비해서 요거는 마치 튤립 같아요. 꽃도 약간 튤립을 닮았네요. 예쁜 홍조를 띈 요 이름도 홍조입니다. 다 꽃대 있습니다. 하나 하시면 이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특가 사만 오천 원 드릴게요. 활짝 핀 모습 그리고 꽃봉오리 상태입니다. 예쁜 홍조 어보가세 아홉 개 있습니다. 홍조예요. 그 다음에 보실 예쁜 아이는 프린세스 기꼬입니다. 기코 공주인데요. 꽃이 만발입니다. 향기도 훌륭합니다. 카틀레아로 분류를 하는데 엔씨 클리어도 닮았습니다. 엔씨 클리어와 카틀레아 중간인 듯 한데요. 이렇게 예쁜 순백에 분홍이 들어갔습니다. 꽃봉오리도 예쁘네요. 매력적인 기코공주. 굉장히 촉수가 많습니다. 대주예요. 신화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판매하는 아이들은 모두 최저 오 도에도 강한 아이들 위주로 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이 점 참고하세요. 촉수가 많은 깊고 딱 두 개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씩 드립니다. 이렇게 보세요. 튼실튼실하죠? 깊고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영민 오렌지, 신풍 오렌지, 신풍 오렌지 신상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영민 오렌지를 두 개 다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렇게 꽃대가 나옵니다. 여기 이렇게 꽃대 지금 있어요. 영민 오렌지는 세 개 있습니다. 영민 오렌지는 하나에 이만 원. 진 주황의 꽃을 피워요. 그리고 신풍 오렌지입니다. 기존의 신풍 오렌지, 대중 신풍 오렌지 신상인데요. 좀 더 주황이 짙어요. 색 비교를 할게요. 좀 다르죠? 그리고 화형은 조금 더 작습니다. 요 신풍 오렌지 신상 이만 원에 드립니다. 총 이렇게 여섯 개 있는데요. 꽃대 다 있습니다. 두 개 하시면 삼만 오천 원에 특가로 드릴게요. 신풍 오렌지 대주 이렇게 꽃대가 지금 이렇게 있죠? 예쁜 주황의 꽃을 피우는데요. 영민 오렌지는 진 주황, 신풍 오렌지는 이렇게 선명한 주황에 파스텔의 립에 빨간 물감이 들어갔습니다. 요거 대주 하나 하시면 삼만 원, 두 개 특가 오만 오천 원에 지금 팔고 있죠. 신풍 오렌지 보세요. 그리고 보실 거는 카틀레야 로즈입니다. 크리스마스 로즈보다는 이렇게 엽성이 동글동글 단단한데요. 꽃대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쪽에 촉수 많죠. 하나 하시면 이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사만 오천 원으로 특가로 드립니다. 칩베리입니다. 이제 꽃이 활짝 폈다가 어느 정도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은 참고로 하세요. 일부 꽃대는 조금 일습니다. 칩베리 큰 겁니다. 칩베리 중에서도 촉수가 많은 큰 거랍니다. 큰 거 하나 하시면 이만 오천 원, 이것도 두 개 하시면 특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칩베리 빨강이 눈길을 사로잡죠. 이렇게 보세요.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향기홀릭 대명석곡입니다. 새로 데리고 온 아이 중품이 있고 큰 사이즈 대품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좀 다르죠? 기존에 제가 팔았던 대명석 큰 거 사만 원 두 개 있는데요. 두 개 하시면 제가 특가로 칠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대명석곡 새로운 거 그래도 촉수가 굉장히 많아요. 요거는 제가 착하게 삼만 원에 드려요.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큰 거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예쁜 새로운 아이는 엔씨클리아 세미 알바입니다.
저도 요거는 처음 접하는 아이인데요. 꽃봉오리 상태입니다. 활짝 펴야 저도 알 것 같아요. 통통한 공처럼 벌브가 참 귀엽습니다. 요 세미알바 한 포트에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두 개 하시면 특가로 사만 오천 원에 드려요. 예쁘고 귀여운 통통한 세미알바 이런 아이들도 한번 데리고 키워보세요. 그 다음에 보실 예쁜 아이는 별꽃처럼 예쁜 디네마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다 있습니다. 많은 구근을 가진 폴리부분인데요. 한 포트에도 이렇게 촉수 많죠? 향기도 있습니다. 요거 한 포트 하시면 만원인데요. 세 개 특가 이만 원에 드릴게요. 요런 것도 부작에 좋습니다. 꽃대가 다 이렇게 벽걸처럼 있어요. 예쁘죠? 꽃도 오래가네요. 이렇게 많은 구근을 가졌다고 해서 폴리보본 이렇게 부릅니다. 이렇게 넉넉하게 있습니다. 디네마 이런 아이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별꽃입니다. 이름표는 제가 다 붙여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보실 예쁜 카틀레야는 헤이즐입니다. 중소형종에 들어가는데요. 진 빨강의 꽃을 피웁니다. 레드돌과 좀 흡사한 꽃인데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요거는 꽃이 폈다가 진 상태인데 없습니다. 두 개 있어요. 개당 요거 이만 원씩 드립니다. 헤이즐 이렇게 있고 또 다른 아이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쁜 아이는 카틀레야 레드도 옐로우돌입니다. 레드돌을 조금 몇 개 더 갖고 왔습니다. 꽃대는 아직 없지만 일부 꽃대 이렇게 나옵니다. 진빨강의 꽃을 피우죠. 하나씩 만 칠천 원입니다. 촉수 많죠? 옐로우돌은 많지 않아요. 이것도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두 개 하시면 특가 삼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이들 좀 보겠습니다. 나이스 홀리데이. 나이스 홀리데이가 많지 않습니다. 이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미유키 리틀킹입니다. 연중 대중 없이 꽃대 피고 지고 하는데요. 꽃이 굉장히 큽니다. 화형이 크죠? 신화에서 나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체리비입니다. 노랑에 립이 들어갑니다. 빨간 립이 들어가는데요. 이것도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보실 아이는 카멜라 대주입니다.
묵은둥이 대주 많이 팔렸습니다. 이제 몇 개 없네요. 큰 거 하나 하시면 삼만 원, 두 개 하시면 특가 오만 오천 원인데요. 올해 묵은둥이나 이렇게 약간의 키스들은 좀 있을 수 있어요. 이 점 참고를 하시고 노랑이 꽃을 피웁니다. 꽃대 있는 아이들은 먼저 지난번에 나갔고 이 아이들도 대중 없이 나옵니다. 카멜라 이렇게 보세요. 그 다음에 보시 예쁜 아이는 로디겟입니다. 굉장히 예쁜 꽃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걸어서 키워도 되고 여러가지 작품 만드세요. 지금 이렇게 안토시안이 들어갔다 초록으로 빠집니다. 하나 하시면 만원, 일곱 개 특가 육만 원인데요. 덴드로비움이 들어가요. 그리고 블루하와입니다. 블루하와이 카틀레야인데요. 겨울난이라고 이렇게 약간의 키스는 조금 있어요. 판매 가능합니다. 새 신화에서 이렇게 또 다시 새 신화가 나옵니다. 새 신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 하시면 이만 원, 두 개 하시면 삼만 오천 원이에요. 블루하와이 이렇게 보시고 다음 아이 볼게요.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언제 보아도 별꽃처럼 예쁜 향기홀릭 앙그레컴 티디엘이, 이것도 착생식물인데요. 부작에 용이해요. 이렇게 라사지가 예쁘게 들어갑니다. 하나 하시면 만원, 일곱 개 특가 육만 원인데요. 원래 이렇게 생겼고 소형종입니다. 그리고 제가 새로운 아이 진주석곡을 데리고 와봤는데요. 굉장히 중투가 예쁘죠? 대공도 이렇게 투명한 노랑의 예쁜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침 꽃이 펴 있습니다. 약간 녹이 들어간 은은한 노랑이네요. 샘플로 보세요. 굉장히 소담스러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요 진주석곡 하나 하시면 이만 원, 두 개 하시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대공 사이사이에 다 꽃들이 있네요. 다 있습니다. 예쁜 꽃 기대하겠습니다. 진주 석곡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예쁜 매혹적인 서양란 기타란 보여드렸습니다. 주문 원하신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끝.